모세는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백성에게 명령하였다. 오늘 내가 당신들에게 하는 모든 명령을 당신들은 지켜야 합니다. 당신들이 요단강을 건너가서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는 날이 오거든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십시오. 주 당신들 조상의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시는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면 이 모든 율법의 말씀을 그 돌들 위에 기록하십시오. 모세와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선포하였다. 이스라엘 자손 여러분, 우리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오늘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께 순종하고 오늘 우리가 당신들에게 명한 그 명령과 규례를 지키십시오. 신명기 27장 1절에서 3절, 9절에서 10절 말씀. 신명기 12장에서 시작된 신명기 법전은 26장에서 끝마쳐졌습니다. 법의 내용이 공포되었으니 이제 남은 건 이 법을 지키기로 약속할 이들의 합의와 선언일 것입니다. 27장부터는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이 잘 지킬 것인지, 잘 지킨다면 어떤 삶을 살게 될 것인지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27장 1절 말씀을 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백성에게 명령하였다. 오늘 내가 당신들에게 하는 모든 명령을 당신들은 지켜야 합니다. 좋은 법은 그 존재 자체로도 의미가 있겠지만 그 법을 충실하게 지키는 이들이 있을 때 더욱 빛날 것입니다. 모세는 여러 번에 걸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법을 잘 지킬 수 있도록 이끄는 다양한 장치를 마련하고 그들을 인도해 왔습니다. 법을 지키려는 이들을 격려하고 그 의지를 북돋우기 위해 하나의 의례를 만들어서 공동체적인 다짐을 한 것입니다. 27장에 따르면 백성들은 앞으로 조만간 요단강을 건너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선 큰 돌을 세우고 석회를 발라야 합니다. 그리고 그 돌 위에 율법의 모든 말씀을 새겨야 합니다.
이 돌들을 가지고 에발산에 가서 돌을 세웁니다. 거기에서 하나님께 제사 드릴 제단을 만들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모두 함께 즐거워해야 합니다. 산 위에 율법을 새긴 돌을 세우고 그 앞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서 제물을 나누어 먹으며 즐거운 축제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삶을 살도록 이끄는 특별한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여호수아서 8장에 따르면 그들은 실제로 모세의 이 당부에 따라 의례를 거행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율법 순종을 격려하는 의례는 신명기 6장에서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들으십시오 라고 시작되는 쉐마입니다. 쉐마는 말 그대로 들으라는 의미입니다. 무엇을 들어야 합니까? 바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명령입니다. 이 명령을 마음에 새기고 자녀에게 가르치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집에서나 길에서나 언제든지 가르치고 손에 매서 표로 삼고 이마에 붙여 기호로 삼고 집 문설주와 대문에도 써서 붙임으로써 일상에서 율법을 순종할 수 있도록 이끄는 ritual, 즉 의례를 만들고 이로써 의지를 다지라는 것입니다. 이는 신명기 안에서 되풀이되는 신명기 신앙의 핵심 구절을 반복하는 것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속하고 야훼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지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깊이하는 방법은 바로 야훼께서 가르쳐 주신 율법 그대로 살기로 다짐하고 일상에서 전적인 투신을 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그들은 다양한 의례를 반복하며 말씀을 청종하도록 계속해서 끊임없이 부름을 받고 있는 셈입니다. 이스라엘의 미래는 하나님의 가르침에 대한 순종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불순종하기 쉬운 연약한 인간에게는 반복된 ritual을 통해 말씀으로 초대받고 이에 응답을 하며 다짐하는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도 백성들에게 반복해서 율법에 따른 삶을 가르치고 전적인 선택을 요청하고 준행하도록 이끌었습니다.
유다의 위대한 왕 요시야는 신명기 율법서를 성전에서 발견한 뒤 온 백성과 함께 회개의 자리로 나아갔고 삶을 돌이켜 다시금 이 율법책에 복종하도록 이끌었습니다. 이로써 하나님께 직접 계명을 받은 모세는 역사의 뒤로 사라졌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재차 새기고 온전히 순종하는 이들은 계속 이어져 올 수 있었습니다. 우리 또한 느슨해지지 않기 위해 반복되는 의례에 참여하고 하나님의 초대에 응답하고 마음을 굳게 다져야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힘과 용기를 얻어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의 뜻을 준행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생명의 복을 누릴 수 있는 길을 말씀 가운데 친절히 알려주시니 늘 감사합니다. 생명의 말씀은 받았지만 우리는 연약하여 쉽게 주의 길 밖으로 벗어나 죄 가운데 서 있곤 합니다. 주님, 주님과의 약속을 재차 기억하고 되새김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게 해 주십시오. 반복되는 의례 속에서 주님의 초대에 힘차게 응답하며 선한 의지를 굳게 다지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 힘으로 일상에서 주님의 뜻을 실현하는 아름다운 삶을 살도록 도와주십시오. 아멘.